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돈복을 크게 그 상승시켜주는 그 풍수 방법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. 특히 오늘 이 시간에는 그 일전에 계피가 갖는 금전운의 그 놀라운 그 효과는 이미 그 영상으로 올려져 있기 때문에 오늘은 그 중복되는 설명이 되면 안 되니까요. 계피가 갖는 그런 풍수 효과는 생략을 하고 바로 그 풍수 방법 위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우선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요. 여러분께서 잘 나가는 그 은행 점포 한 군데와 여러분의 그 집의 그 동선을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. 은행 가실 때 그 중간 정도 지점이 대강 그 어느 정도가 될 것인지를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요. 바로 이 세 군데, 즉 집 앞에, 그리고 은행 앞에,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그 은행과 집의 그 중간 정도 지점, 그 지점에 그 계피가루를 티스푼으로 그 한 개 정도를 뿌려주셔야 되거든요. 집은 그 현관문 밖에 뿌려주시고요. 티스푼 한 개 정도 뭐 뿌린다고 표도 안 납니다. 그냥 분말이라서요. 뿌려주셔도 되고요. 풍수 시도하기 그래서 아주 좋습니다. 제일 먼저 집 앞에 한 군데 뿌리신 후에 그 다음 그 중간 지점 되는 그 지점, 그 장소에 가셔서 마찬가지로 또 티스푼 한 개 정도의 그 양을 그 거리에 그 뿌려주시면 되고요. 마지막 그 티스푼 한 개 정도의 그 양, 그 계피가루의 그 양은 은행 점포 앞에 뿌려주시는데요. 은행 점포 그 안에 뿌리시면 안 되겠죠. 밖에 뿌려주시고요. 제일 마지막에 그 은행에서 끝나야 좋습니다. 계피를 뿌렸으니까요. 계속 그 금전운의 그 동선을 은행에서 그 집까지 마치 그 개미들이 줄지어서 그 움직이는 것 여러분들 그 생각을 하시면 쉽게 그 연상이 되실 겁니다. 재물운의 그 통로, 재물운의 그 환경, 재물운의 그 영역 표시를 계피가루를 통해서 함으로써 이 재물운의 기운이 은행에서 또 여러분들 그 집까지 마치 그 금전의 그 아우토반을 깔아놓는 거죠. 이렇게 함으로써 그 재물을 그 끌어들이는 힘은 더 강해지고요. 바로 그 역할을 바로 계피가루가 해주는 것이지요. 재물운이 강한 공간인 이 은행과 또 집을 연결해주는 이런 금전운의 통로가 마련이 됨으로써 집 안으로 들어오는 그 금전운의 크기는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죠. 이 풍수 방법이 주는 그 풍수의 그 효과는 분당 사시는 그 주부의 그 말씀을 빌리면 안 했으면 그 평생 후회할 뻔했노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 이 풍수 방법은 여러분께서 효과를 보시면 가끔 해주시면 아주 좋습니다. 아주 강력한 그 기운이 있는 그런 풍수 방법입니다. 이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그 생활 풍수 방법으로 여러분들 그 집안의 재물운을 크게 그 대박나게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